안녕하세요, 디야TV 티아입니다. 자, 오늘은요 원펀맨 최강의 남자 다시 한번 가져왔고요. 자, 썸네일 다들 보셨죠 여러분들? 자, 저도 자랑할 게 생겼습니다. 매번 하는 임무에 관련된 퀘스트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소환 쪽에 들어가가지고 일반 소환에서 무료로 주는 이 부분 있잖아요. 클릭하고 스킵을 했는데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요게 딱 떴습니다. 그럼 시작하자. 저는 이걸 보고 그냥 한 1, 2분 정도는 멍 때렸어요. 과연 이게 누굴까? 그리고 스스알이 나왔다는 거에 너무 깜짝 놀랐고요. 영상으로 찍지도 못했어요. 그래서 그냥 캡처만 해가지고 놓은 부분입니다. 그 캐릭터는 바로 짜잔, 아수라 카부토입니다 여러분들. 와, 개꿀이죠. 정말 가지고 싶었던 캐릭 중에 하나인데, 와, 이게 일반 뽑기 무료에서 나오다니. 우선 서론이 너무 길었고요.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자랑하려고 올려놓은 건 맞고요.
그러면 안 돼.
무과금분들이 투력 올리는 방법 두 번째 꿀팁 말씀드려보도록 하죠. 첫 번째 꿀팁으로 말씀드렸던 게 피규어에서 목표랑 계획에 관련된 부분 활성화를 시키면 시킬수록 공격과 방어 HP, 투력이 엄청나게 올라간다, 이 부분 말씀을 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간과하고 진행하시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우선 캐릭터 정보창에서 육성을 눌러보시면은 캐릭터 이력이라고 보이실 겁니다 여러분들. 이력 부분에 가시면은 삼성을 달성하면은 조각을 5개 주고, 진급을 달성하면은 캐릭터 조각을 주는데, 여기 보시죠. 자신의 공격력 600 증가와 자신의 방어력 150 증가, 요 부분이 있는데 요걸 모르고 지나가시는 분도 계시고 캐릭터가 없어가지고 활성화를 못 시키는 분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다 있고 활성화를 시킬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알지 못하고 지나가는 분들이 꽤나 있으신 것 같아서 영상적으로 준비를 했고요. 자, 우선 캐릭터 조각 10회 기부, 이거는요 제가 한 30회 정도 기부를 한 상황인데 활성화가 안 된 거 보니까 아마이 마스크 기준으로만 10회를 기부했을 때만 오픈이 되는 것 같고요. 또 황금볼에 관련된 부분을 10회를 기부해야지 방어력 150이 올라가고, 총 조각수가 아니라 각 캐릭별로 10개씩 기부를 해야지만 요게 올라가는 걸로 보여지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30회 넘게 기부를 했는데도 활성화가 안 된 거 보니까 각각의 캐릭터를 10회를 기부해야지만 올라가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아마이 마스크, 저번에 전율의 타츠마키를 못 뽑았기 때문에 저는 자신의 공격력 600만큼 아마이 마스크에 관련된 부분은 못 올리게 됐고요. 자, 전용 휘장 삼성으로 상승, 요거 같은 경우는요, 수완 같은 경우 제가 올려놨거든요. 카드 장비에서 여기 휘장 요 부분이거든요 여러분들. 삼성까지 올려놓으시면은 아까 봤던 대로 다이아를 활성화시킬 수 있는 부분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자신의 공격력 600 올릴 수 있는 게 황금볼에 관련된 부분, 수완 같은 경우도 올릴 수가 있게 됐습니다. 아수라 카부토를 제가 오늘 뽑았기 때문에 자랑 한번 더 하고요.
진행해보도록 하죠. 자, 우선 황금볼에 관련된 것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3절군의 릴리를 삼성을 올려야 되는데, 자, 가봅시다. 자, 우선 3절군 릴리는 삼성이 되어져 있네요, 여러분들. 그럼 마츠케 여기 있네요. 마츠케도 삼성으로 되어져 있고, 그럼 스마일맨만 삼성으로 올리면 활성화가 된다는 건데 여기 있네요. 자, 육성 눌러서 제한해제. 자, 여기서 활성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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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한해제. 좋았다. 삼성 올려주고 블록률 10% 올라간 다음에 투력 올려가지고 이력에서 요거 조각 받아주고요. 자, 그렇다면은 자신의 공격력 600 증가 활성화 목록이 떴습니다. 짜잔. 자, 1413. 요런거 소소하게 각 캐릭마다 다 올려주면요, 여러분들 이 수치를 합산했을 때 엄청난 부분이거든요. 어차피 이런 애들은 최소한 삼성까지는 올려주면은 피규어에 관련된 삼성이라든지 피규어에 관련된 특성이라든지 전체적인 투력이 많이 활성화가 되기 때문에 무조건 잡고 가시는 거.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활성화 될 거 수왕 쪽 보죠. 자, 우선은요 아수라카부터 삼성까지 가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자, 삼성 되려나? 조각이 없는데? 1성. 자, 2성 잘 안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 자, 가보자, 가보자. 할 수 있다. 아, 조각 부족하네. 아수라카부터는 안 되네, 여러분들. 우선 요거 넘어가고요. 다른 애들 한번 봅시다. 자, 무면라이더 쪽도 올려볼까요, 여러분들? 무면라이더가 나중에 좀 활성화시키면 꽤나 괜찮다고 하는데 요쪽 가보죠. 무면라이더는 삼성 되어져 있고, 제노스랑 스팅거를 제한 삼성까지 올려야 되는데, 자, 제노스가 삼성 돼 있네요. 그러면 또 올릴 게 스팅거. 스팅거가 어딨지? 스팅거 여기 있네요, 여러분들. 스팅거 한번 올려보도록 하죠. 자, 삼성까지 달려보자. 1성. 자, 근데 얘 조각이 없는 것 같은데? 2성. 되네요, 여러분들. 자, 삼성까지 달려봅시다. 한방에 개꿀. 좋았다, 좋았다. 나이스. 캐릭터 이력에서 수령해주고요. 올릴 수 있는 것들 잠재력 같은 경우도 달성해주고요. 뭐야, 안 눌리는데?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무면라이더, 제노스, 이 물음표 있죠, 여러분들? 이 물음표 한 명이 아직 안 나온 애네. 아, 우선 한 명이 안 나와갖고 활성화가 안 되네, 여러분들. 다른 애들 눌러보시면은 중복되는 애들이 꽤나 많습니다. 뭐 이아이안만 보더라도 벌써 아마이 마스크 삼성 올려놨죠. 스팅거 방금 전에 삼성까지 올려놨기 때문에 본인인 이아이안만 삼성까지 한번 돌파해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올려주고 올려주고 이성 찍어준 다음에 또 한번 삼성 가봅시다. 짠짠짠짠짠짠짠. 삼성 올린 다음에 확인. 제한해제 좋구요. 자, 그 다음에 올려줄 거 블루파이어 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좋았어. 삼성까지 달려보죠, 여러분들. 다 올려놨으니까 캐릭터 이력에서 이거 조각 얻어준 다음에, 자, 이런 식으로 투력을 조금씩 올리실 수도 있고요. 하나씩 올리다 보면은 어차피 내 캐릭에 관련된 부분이 조금씩 중복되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 아마이 마스크 같은 경우는 블루파이어도 방금 삼성까지 올렸었죠. 이런 것도 다 중복이 되기 때문에 덱 구성할 때 조금씩 조금씩 여유가 있을 때 올려주시는 거, 특히나 무과금 분들은 이런 거 챙겨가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고요. 자신의 방어력 150 올리는 거는 시간이 좀 걸리실 거예요. 누가 필요로 해야지만 조각을 또 기부할 수 있거든요. 내 메인 덱이다 싶으신 분들은 여차없이 그냥 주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이 150 올리는 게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은 6명을 잡고 갔을 때는 이 방어력, 전체 방어력이 꽤나 올라가거든요, 여러분들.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도 아수라카부터 운 좋게 뽑았기 때문에 육성이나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들. 할 수 있는 부분까지 올려주고 한 개 돌파. 좋았다. 다시 한번 한 개 돌파. 개꿀 개꿀. 저는 탱커가 없기 때문에 아수라카부터는 무조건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거 그냥 아끼지 말고 다 클리어 해봅시다. 좋았다. 여기서 또 성장시켜주고 한 개 돌파. 좋았어. 쭉쭉쭉 갑시다, 여러분들. 25렙까지 올려주고 한 개 돌파. 드디어 나도 탱커가 생겼다. 가보자 가보자. 또 한 번 한 개 돌파. 쭉 올라가자. 36렙까지. 또 한 개 돌파. 또 40렙까지. 짜자자잔. 그래도 다행히 재료를 조금씩 모아놨기 때문에 다행이네요, 여러분들. 좋아서 보라색까지 왔다. 자, 이런 것도 올리면 돼요, 여러분들. 좋았어, 좋았어. 또 한 번 더 클리어. 개꿀. 자, 또 레벨업 45까지 올려주고요. 또 한 번 한 개 돌파. 나이스. 이것도 충분하죠, 여러분들. 할 수 있는 데까지 합시다. 3회 클리어. 다 가자고. 좋아, 좋아, 좋아. 이것도 레벨업 49렙까지 올려주고 한 방에 클 수 있는데 한 개 돌파. 여기서도 또 레벨업 올리고 바로. 야, 이거 경험치가 부족하겠는데, 여러분들. 좋았어. 여기까지 됐다. 자, 여기서도 이게 가능할련지 모르겠지만은 우선 XP 많은 걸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요거 좀 부족. 와, 이 많이 필요하네. 되게 많이 필요한데 여기까지만 우선 하고 멈춰야 될 것 같고, 우선은 65렙까지는 올려줍시다, 여러분들. 요렇게 올려준 다음에 요건 차근차근 하도록 하고요. 여기서 스킬 모아놨기 때문에 경지 쭉 올려봅시다, 여러분들. 돌파. 수련 쭉 눌러주고. 좋았어. 올라가보자. 우선 탱커한테 이걸 많이 쓰라고 했거든요, 여러분들. 스킬 올려주고 또 한번 경지 올려주고 수련 쭉 해줍시다. 그래, 투력 올라간다. 투력 올라가. 자, 경지 또 레벨업. 한 번 더 레벨업. 어디까지 가나 보자. 또 수련해주고 가자, 가자, 가자. 좋았어, 좋았어. 또 경지 레벨업. 재료는 충분한 것 같은데, 여러분들. 7까지 올려주고 또 수련해줍니다. 갈 수 있는 데까지 가자. 좋아서 스킬 상승. 좋았다. 다음 또 다음까지 올라가는 거야. 좋았어. 부족하나요? 또 사, 또 사. 사란 말이야, 사란 말이야. 그냥 사버려. 좋아서 다 써, 다 써. 경지 10까지만 올라가라. 가능한가? 가능하다. 오, 겨우 10까지 올렸다.
오, 우선 요까지는 다 올린 것 같아요. 요 정도면은 현재 투력 92,548. 진영 가면요 여러분들, 우선 수왕하고 아마이 마스크 동제는 잡고 가야 되는데 황금보를 빼기도 뭐하고 백신맨을 빼자니 이 활성화 조건이 또 안되고 결국은 지저왕을 빼는 게 가장 max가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요 정도가 제가 지금 갈 수 있는 최선이 아닌가 싶어요. 자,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번 플레이를 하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 와, 저한테도 드디어 탱커가 <laughs> 생겼습니다. 열심히 키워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좀 더 보여드릴 수 있는 선에서 한번 노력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자랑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좀 더 다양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고 오늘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할게요. 바이염.